불면증으로 고생하고 계시다면 약 드시기 전에 꼭 이렇게 해보세요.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뇌파가 안정되며 몸과 마음에 충분한 이완작용이 일어나야 됩니다. 이 충분한 이완을 방해하는 것이 사람 간의 관계, 금전적인 문제, 과거의 큰 상처 등 심적 스트레스가 만들어내는 마음의 긴장과 몸의 긴장, 그 중에서도 자율신경이 집중적으로 분포된 척추 주변의 긴장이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우리의 뇌는 몸의 반응을 통해서 내가 긴장되어 있는지 아니면 편안하게 이완되어 있는지 판단합니다. 그래서 척추를 중심으로 한 이완을 만들어내면 자연스럽게 마음의 이완으로 이어지고 잠을 잘 잘 수 있는 뇌파가 됩니다. 오늘은 척추 이완 운동과 자율신경 안정 명상을 통해서 깊은 수면을 유도하는 수면 유도 명상 치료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먼저 척추 이완 운동입니다. 자리에 편안하게 섭니다. 허리를 배꼽 방향으로 밀어주며 허리 요추부터 가슴 흉추, 목 경추 순으로 앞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척추를 쭉 펴줍니다. 다음은 목에서부터 등, 허리 순으로 힘을 빼며 척추를 이완시켜줍니다. 세 번 실시해줍니다. 허리를 배꼽 방향으로 밀어주며 허리 요추 전만을 만들어주고 가슴 흉추를 밀어주고 목 경추를 밀면서 고개를 뒤쪽으로 제껴줍니다. 충분히 쭉 펴준다는 느낌으로 허리부터 목까지 쭉 펴주고 그 다음에는 천천히 목에서부터 등, 허리 순으로 힘을 빼며 척추를 이완시켜줍니다. 한 번 더 허리에서부터 등, 목 쭉 펴고 천천히 목, 등, 허리 순으로 이완해줍니다. 척추를 바르게 세우고 그 상태에서 힘을 뺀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고 그때 느낌을 느껴봅니다. 자, 이제 발바닥은 바닥에 붙이고 무릎을 접었다 폈다 하며 몸 전체가 상하로 흔들릴 수 있도록 흔들어 줍니다. 무릎의 움직임을 느끼며 허리에 힘을 빼봅니다. 허리 주변의 근육에 힘이 빠지고 허리 요추가 자연스럽게 흔들리는 것을 느껴봅니다.
허리에 힘이 빠지고 자연스럽게 무릎의 움직임과 리듬이 맞아진다면 등 열두 개의 흉추도 힘을 빼봅니다. 의도적으로 힘을 빼봅니다. 등 흉추가 무릎의 리듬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흔들립니다. 다음은 목 경추 일곱 마디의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흔들릴 수 있도록 해봅니다. 무릎에서 올라오는 진동이 허리, 등을 지나 목을 자연스럽게 흔들어줍니다. 평소에 허리와 등, 목 주변 근육들이 많이 긴장되어 있기 때문에 힘을 빼는 감각을 잡는 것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무릎의 흔들림이 척추 전체를 계속 흔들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익숙해지면 힘이 빠지는 감각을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이제 눈을 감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을 느끼며 그곳이 느껴지면 그곳의 힘을 빼보겠습니다. 무릎은 계속 상하로 움직입니다. 상하로 움직이는 무릎을 느껴보고 다음은 허리를 느껴봅니다. 무릎의 상하 진동을 통해 허리가 움직여지는 것을 느껴보고 한 번 더 허리의 힘을 빼봅니다. 허리가 이완되면 허리 아래 천골에 부교감 신경이 자극되며 점점 더 깊은 이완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허리에 힘이 빠지면 이제 등을 느껴보고 등에 있는 척추들의 움직임을 느껴봅니다. 등의 움직임이 느껴지면 이제 목 경추도 느껴보고 목 경추가 느껴지면 경추의 힘도 편안하게 빼봅니다. 무릎에서 올라오는 진동이 허리, 등, 목까지 올라오며 척추 전체가 움직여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내 몸이 만들어내는 상하의 리듬을 따라 척추가 편안하게 이완되기 시작합니다. 척추가 이완되며 척추 주변에 눌려있던 자율신경들이 제자리를 찾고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무릎을 상하로 흔들어주며 허리, 등, 어깨, 목, 얼굴까지 편안하게 이완하며 함께 흔들어줍니다.
마음이 척추 주변에 머물며 생각이 줄어들고 척추가 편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천천히 상하의 무릎의 움직임을 멈추고 잠시 몸의 느낌을 느껴봅니다. 그 느낌 그대로 편안하게 자리에 눕습니다. 자리에 누우면 서 있기 위해 사용됐던 척추 주변의 근육들까지 이완되며 척추 전체가 완전하게 이완되기 시작합니다. 열심히 움직여준 무릎의 힘을 빼고 고관절의 힘도 편안하게 뺍니다. 눈은 편안하게 감은 상태를 유지하고 허리의 힘을 편안하게 빼줍니다. 허리에 힘이 빠지면 허리와 연결된 등의 아래쪽부터 위쪽 척추 마디마디 마음으로 바라보며 힘을 빼주겠습니다. 등의 힘이 다 빠지면 어깨, 팔꿈치, 손목, 손가락도 힘을 빼줍니다. 어깨와 팔의 긴장을 완전히 풀었다면 이제 목의 힘도 완전히 빼서 목 경추도 편안하게 이완해 줍니다. 목이 이완되며 바닥과 맞닿은 뒤통수에서 머리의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머리의 무게감이 느껴지면 이마, 눈꺼풀과 눈, 코, 입술, 볼과 턱관절, 내가 느끼는 얼굴 전체를 편안하게 이완해 봅니다. 얼굴이 이완되는 느낌이 느껴지면 여러분의 뇌도 이완되기 시작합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자신의 얼굴을 관찰해보고 남아있는 긴장이 있다면 얼굴에 남아있는 긴장도 툭 내려놓습니다. 얼굴이 완전히 이완되면 뇌파가 안정되며 수면 뇌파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의식이 더 깊게 떨어지며 생각이 멈추고 편안한 몸과 편안한 마음이 느껴집니다.
이완된 몸을 느끼며 조금 더 편안하게 가슴의 힘을 툭 빼고 마음을 이완합니다. 그 느낌을 유지하며 점점 더 깊은 이완으로 들어갑니다. 뇌파가 안정되며 몸과 마음의 깊은 이완을 통해 편안한 수면으로 들어갑니다.